안녕하세요, 햄찌입니다. 오늘은 도브의 뉴 클렌징 폼 3가지 그리고 간단하게 클렌징하는 모습까지 담아봤는데요. 3가지 제품의 특징 그리고 부드러운 거품 소개해볼게요. 이번 도브의 클렌징 폼에는 뷰티 세럼이 함유되어 있어요. 세 가지 제품은 피부 타입에 따라 사용하기 좋게 성분들이 조금씩 다른 게 특징인데요. 세 가지 제품 모두 성분은 조금 달라도 크리미한 버블은 똑같았어요. 가장 기본이 될 것 같은 중건성 피부에 추천하고 싶은 moisturizing face 클렌징 무스예요. 칙칙한 피부에 추천하고 싶은 brightening face 클렌징 무스인데요. 향기가 정말 좋더라고요. 지복합성 피부에 추천하고 싶은 오일 컨트롤 face 클렌징 무스입니다. 크리미한 버블이 따로 거품을 만들어 사용하지 않아도 돼서 정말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거품이 정말 쫀쫀해요. 거품이 탄력있고 쫀쫀한 느낌으로 이렇게 저렇게 만져봐도 흘러내리지가 않더라고요. 간단하게 세정력을 보고 싶어서 틴트, 마스카라 그리고 파운데이션으로 클렌징 해봤는데요. 우선 물을 묻히지 않고 바로 닦아봤어요. 마스카라 빼고는 모두 깔끔하게 지워지더라고요. 마스카라는 아무래도 워터프루프라 바로 지워지진 않았어요.
저는 요즘 환절기라 조금 피부가 건조해서 모이스처라이징 페이스 클렌징 무스로 클렌징 해볼게요. 버블 클렌징 폼 같은 경우에는 직접 거품을 내지 않아도 만들어져서 나오니까 사용하기 너무 편리해요. 그리고 코 옆부분은 신경 써서 부드러운 거품으로 바로 케어해주니까 블랙헤드 같은 게 좀 늦게 생기고 덜 생기는 느낌이더라고요. 손에 물을 묻혀서 한 번 더 부드럽게 롤링해주고 세안을 한답니다. 꽤 오랜 시간 두 번 클렌징을 했는데도 당김이 느껴지지 않는 촉촉함이더라고요. 부드럽지만 깔끔하게 클렌징 완성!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